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 저도 영광입니다.
아, 바로 뭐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주식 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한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들 다 할 때, 코로나 이후 때 주식 붐이 날 때 그때 하셨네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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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막 폭등장 막 이럴 때 있었잖아요.
네네.
그때는 뭐 아무거나 사도 다 버는 장이라서 그때는 벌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제 장이 안 좋고 저도 초보다 보니까 뭐 남들하고 똑같은 과정을 어, 겪었습니다.
네. 네. 카페에서 글을 보니까, 음, 이제 원금 회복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음, 그 뭐 원금 회복된 기간이 얼마 정도 되나요?
네, 네네, 맞습니다. 어, 대충 작년 시월 달부터 좀 안정적으로 수익이 이렇게 계속 발생을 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제인가 그제인가 이제 원금 회복을 어, 겨우 했습니다.
음. 작년 시월부터 꾸준히 좀 수익이 나기 시작했다.
뭐 한 오 개월 정도 연속 수익은 났거든요. 월별로 봤을 때.
음, 저도 이제 많은 분들과 상담도 했고, 많은 분들을 봐왔는데, 원금 회복이 상당히 빠른 편이거든요.
네.
이런 분들 중에서는.
네. <laughs>
우선은 축하드리고, <laughs> 이제 이대로 그대로 치고 이제 수익으로 이제 넘어가는 좋은 행복한 기간을 맞이하시길 바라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귀감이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 가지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몇 달 동안 꾸준하게 원금 회복으로 갈 수 있었던 본인만의 뭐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 좀 있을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원칙은 음, 뭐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저는 어, 에이치티에스에서 나오는 상승률 일 위, 뭐 조회수 일 위 이런 거는 절대 이제 쳐다보지 않았거든요. 그쪽은.
아, 네네.
네, 그쪽은 이제 전혀 안 보고 이제 그 제가 지, 시윤주식 카페에도 글은 계속 썼지만은 일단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빠지고 어, 어, 옆으로 한, 한 달에서 두 달 이상 좀 횡보를 하는데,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뭐 한 오백 퍼센트 이상 터진 역망치, 그 보통 매집, 매집봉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음,
뭐 그런 거가 일단 한두 번 정도 터진 거를 기준으로, 어, 계속 그 위치를 추적하고, 어, 뭐 살짝 눌리고, 이제 지지하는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어, 높여가는 타이밍에 들어가려고, 어, 제가 여러 가지 종목을 사지만 딱 그 패턴 하나만 어, 계속 노렸던 거죠. 그 패턴 하나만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구팔구 그것만 했습니다.
네.
음, 사 개월 동안.
음. 그러니까 이제 남들에게 다 관심을 받는 핫한 지금 막 움직이는 종목은 지양을 하고 좀 상승했다가 쉬어주는데 끼가 있는 종목을 미리 이제 좀 선매집으로 어, 수익 매매로 좀 사모아 가면서, 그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좀 기다리는 매매를 했다는 거죠. 그죠?
네.
보통 뭐 기다릴 때는 평균적으로 한 며칠 정도 기다리고 조금 상승이 나오는 편인가요?
어, 제가 일단 목표 수익률이 굉장히 제가 좀 짧거든요.
네네.
남들처럼 뭐 상- 상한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거는 생각을 하지 않고요.
네, 좋습니다.
뭐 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이, 이 정도만 해도 저는 바로바로 팔아버리는데 빠르면 뭐 한 삼, 사 일, 뭐 정말, 정말 재수 좋으면 다음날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 보통 삼, 사 일 정도 뭐 있고, 그리고 원체 이제 바닥에서 어 제가 바닥권에서 사기 때문에 물려도 뭐 한 이 주일 정도면은 거의 원금 근처까지는 다시 이제 회복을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눌려졌던 종목들 중에서 뭐 그렇게 비슷하게 생긴 차트 패턴들이 몇 개가 있을 건데 최종적으로 그 종목을 고르는 본인만의 기준이 또 추가적으로 있을까요?
네.
차트 말고.
어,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뭐 고점에서 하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거의 이평선이 이백사십 선하고 사백팔십 선 이평선 그 근처에서 주가가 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많이 빠지면 이제 그쪽에서 놀고, 그리고 거래량을 저는 굉장히 좀 유의미하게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영망치 양봉이 터졌을 때의 거래량보다 이제 눌림이 와서 확 줄은 거, 영, 영망치가 이제 여러 번 계속 터지는데 두 번 터진 때까지만 들어가고 세 번 터지면 안 들어가거든요.
네네.
그 세 번 터졌을 때도 들어가면은 이제 실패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계속 하락도 많이 하고 이래서 처음 영망치 터지고 눌림을 주는데 영망치를 기준봉으로 봐서 그 중간이나 뭐 하단, 뭐 밑에 어, 오일선, 이십일선, 뭐 육십일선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에서 거의 들어가고, 영망치가 두 번 이상 터진다 이러면은 조금 이제 좀 확률은 좀 낮아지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근데 그 매집봉이 보통 삼 주나 사 주 정도에 하나씩 이렇게 터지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은 어떤 차트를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쨌든 뭐 상승 다음에 조정을 주고 그 다음에 이평선 밀집, 그죠? 음.
네네네.
어, 제가 강의 영상에서도 많이 좀 언급했던 부분인데, 그죠? 많이 언급했던.
네, 마, 어, 맞습니다. 네, 뭐 지지, 저항 뭐 다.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게 저도 이제 이 방법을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해서 계속 이제 똑같은 위치에서 buy sell이 나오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 그리고 뭐 지지 저항이라든지 그 시윤 선생님께서 맨날 이렇게 강의하시는 그 다 그 내용 안에 들어있고, 그러니까 가장 우리가 기본을 지키면, 기본을 지키면 되는데 이제 욕심이라든지 안 사면은 뭐 날아갈 것 같아서 그거를 못 지키고 뭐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고, 저도 지금도 제가 원하는 타점이 안 오면은 거의 이제 매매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지켜만 보고 있는 어떤 그런 연습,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도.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아, 제가 들어봤을 때 음, 자, 가장 유효했던 것이 기초를 지킨 것이고, 그죠?
네.
어, 엄청난 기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기초 몇 개를 조합을 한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본인만의 원칙을 만들고 그 원칙을 지켰을 뿐이에요, 그죠?
네, 네, 네. 네, 그 원칙을 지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좋은 소식이, 어, 나온 글을 읽고 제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강의를 하거나 저도 이제 노력했던 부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뭐 보람 때문에 그렇게 좀 인터뷰 요청을 좀 드렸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럼요. 네.
뭐 앞으로 이제 본전을 넘어섰으니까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좋은 성투자가 되시길 저도 기원을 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다음에 또 인터뷰가 가능하고 또 다른 얘기 할 거 있으면 또 한번 또 통화하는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뭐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하실 게 있을까요?
네, 그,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가 저는, 어, 잔고 편입이라는 키움에 보면은 좋은 기능이 있는데 자동 익절, 자동 손절 기능이 있거든요.
음.
그거를, 그 기능을 제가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뭐 맨날 볼 수가 없어서 에이치티에스를 그 기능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뭐 이 점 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분할 매도를, 어, 전체 물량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는 전체를 다 걸어놓고 자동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좀 편한 매매를 저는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시윤주식 동영상을 보면 가장 기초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뭐 N자 상승, N자 하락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그게 사실은 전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매매법을 세 달, 네 달 이상 꾸준히 하시고 거기에 대한 통계를 잡아서, 어, 뭐 좋은 결과가, 어, 있기를 저도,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맞아요. 본인 스스로 통계를 내야 돼요. 그죠? 네.
네, 네, 한 가지 매매법을 계속해서 뭐 상승 하락 이렇게 통계를 내고 이제 그 매매가 잘 되면은 다른 여러 가지 매매를 하는 거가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매매에서 이제 좋은 방법을 자기만의 매매법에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보완하는 거가 승률이 조금씩 높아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음, 이제 뭐 마지막으로 그 센스 있는 한마디 함- 하고 끝낼까요?
시윤주식 구독, 좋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연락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자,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무엇이냐면 기법이 아니라 재생 목록에 기초 강의, 초보 탈출, 수익 매매 요런 것들을 하루에 몇 개가 아니라 하루에 한두 개, 두세 개 꾸준하게 매일매일 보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마인드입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꾸준히 공부를 하면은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좋은 품질로 또 다른 인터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세요.